안녕하세요, 옌스터입니다. 뿅! 오늘은 평범한 스텝의 일상을 보여줄 거예요. 단듀! 그리고 아침 미용. 제가 영상을 이렇게 빠르게 만든 이유는 단지 제 성격상 지루한 게 싫어요. 헛소리 그만하고 미용 스텝의 소소한 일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까 보신 것처럼 깔끔하게 머리도 묶고 예쁜 유니폼과 앞치마를 입고 정리를 시작합니다. 생각보다 자막이 빠르네요. 전날에 세탁을 해두었던 커트보와 드라이보입니다. 굉장히 많쥬? 여기가 우리 샴푸실입니다. 샴푸실에 불 켜고 또 하나를 또 켜줘요. 하나가 더 있어요. 사실 하나 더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두피실. 딸깍! 여기는 저희 매장 내부 모습입니다. 커트보와 드라이보 여전히 많죠? 제가 주워가도록 하겠습니다. 뽀송뽀송하게 건조가 다 된 커트보와 드라이보를 모아서 이렇게 접고 접고 또 접어서 예쁘게 접어 정리를 해줍니다. 위. 드라이기 선을 정리하면서 코드도 같이 꽂아주고 드라이기 선을 아주 그냥 돌려 돌려 돌림판. 아, 이거 언제 다 녹음해?
유난히 내성적이었던 옌스터.
좀 전에 효과는 그냥 넣어보고 싶어서 넣어봤어요. 드라이기 선을 또 다시 정리하고 파트너쌤 자리도 깨끗하게 정리를 해줍니다. 그러면 청결함과 예쁨을 동시에 받을 수 있어요. 인생 꿀팁입니다. 저희는 매일 아침마다 조회를 하는데 조회가 끝나면 오늘도 화이팅! 청소 시작할게요! 라고 청소를 합니다. 바닥에 광이 나도록 빡빡 닦아주세요.
좀 배- 도움 되지 않나?
음, 그치.
뭐 하는지 궁금하잖아.
미용을 시작하려는 사람들한테는 뭐 미용실이 어떻게,
응. 막 깼을 때도 에어컨 틀어놓고 다시 자면.
아, 진짜.
응, 너무 좋다.
더웠나 보네. 아, 왜 맛있는 냄새 나지? 밥 냄새인가?
하나하나 접다 보면 어느 순간 다 하게 됩니다. 드디어 다 했나봐요. 손바닥 깨! 염색 준비를 하는데 염색 준비는 두피 보호대랑 염색보, 그리고 어깨보, 이어캡, 그리고 브러쉬, 또 뭐 있지? 집게. 집게는 필요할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지만 우선 챙겨갑니다.
영상 볼 때마다 왜 이렇게 끼를 부리지? 어잉? 여기 있는 약들은 펌을 할 때 사용되는 약이에요. 고객님들의 모발 손상도가 개개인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모발 상태를 파악하고 그에 맞는 약이 들어가야겠죠? 약을 채워 넣어줍니다. 꾹꾹이 댄스 요즘 핫하던데 같이 추실 분? 없으면 패스. 약이 남으면 아까우니까 이제 끝까지 밀어서 다 짜주세요. 깔끔하게. 핑크핑크 하핑크짱! 펌 준비가 끝났고 이제 밥을 먹고 이제 아이스크림을 사러 가는데 구슬 아이스크림 너무 맛있지 않나요? 저는 조신하게 양치도 잘해요. 양치 끝나고 화장실 왔어요. 장갑을 끼고 딱 씻어내면 뚝딱 되는 게 아니라 열심히 씻어야겠죠? 음. 미용 볼 안에 있는 염색약이나 연화제, 크림 중화제 같은 약들을 깨끗하게 씻어냅니다. 다 씻고 설거지도 끝!
영상을 편집하다 보니까 벌써 끝이 다 와가네요. 갑작스럽게 끝을 맺는 느낌이지만 그래도 오늘 첫 영상을 이렇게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뿅!